만약 한 대의 자동차가 럭셔리와 스포티함, 그리고 최첨단 기술을 동시에 담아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할 주인공 2026 제네시스 GV70은 바로 그 해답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중형 럭셔리 SUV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GV70이 2026년형으로 새롭게 진화하면서 과연 어떤 변화와 매력을 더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부터 확 달라졌습니다. 전면부는 제네시스 고유의 crest 그릴이 한층 넓고 입체적으로 디자인되었고, 두 줄로 뻗은 quad LED 헤드램프는 더욱 날렵해져 미래적이면서도 당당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차체 라인은 SUV임에도 불구하고 쿠페처럼 매끄럽게 떨어지는 roofline을 유지해 스포티한 느낌을 강하게 전달하며, 측면 크롬 디테일과 새롭게 적용된 20인치 및 21인치 휠 디자인은 럭셔리 SUV로서의 품격을 완벽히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수평으로 길게 이어진 quad rear lamp와 간결한 tailgate 디자인이 균형감을 이루며 더욱 세련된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전체적인 외관은 단순히 멋있다를 넘어 길 위에서 누구나 주목할 수밖에 없는 존재감을 제공합니다. 성능은 외관에서 기대한 만큼 강력합니다. 2026 GV70은 기본적으로 2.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3.5리터 V6 twin 터보 엔진을 제공하며 최고 출력은 각각 304마력과 380마력으로 세팅되었습니다. 가속 반응은 한층 더 민첩해졌고 정밀하게 조율된 8단 자동 변속기는 매끄럽고 부드러운 변속감을 선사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데 3.5 모델은 5.1초라는 성능을 보여주어 스포츠카 못지않은 민첩함을 자랑하죠. 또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이 결합해 도심 주행은 물론 험로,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 있고 자신감 있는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번 신형에서 특히 주목할 점은 전동화 라인업입니다. 2026 GV70 전기 모델은 차세대 배터리 기술을 적용해 1회 충전으로 최대 600km 주행이 가능하며 350kW 초급속 충전 시 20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는 성능을 갖췄습니다. 정숙하면서도 즉각적인 전기차 특유의 가속은 운전자에게 새로운 차원의 즐거움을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 또한 연비 효율과 주행 질감을 동시에 잡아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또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반자율 주행 3단계 수준으로 진화해 차선 변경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교통 흐름 기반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GV70은 단순히 SUV가 아니라 기술이 만들어낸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한마디로 압도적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고급 가죽과 천연 원목, 알루미늄 소재가 어우러진 감각적인 디자인이 펼쳐집니다. 운전석 앞에는 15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14.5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매끄럽게 연결되어 있으며 제스처 컨트롤과 음성인식을 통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새로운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폰과의 연동은 물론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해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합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으며 18방향 전동 조절 기능과 마사지 기능, 열선과 통풍 기능이 모두 탑재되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여유로운 legroom과 전동 reclining 기능, 그리고 독립형 공조 시스템을 제공해 탑승자 모두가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뒷좌석에 앉으면 항공기의 비즈니스 클래스를 연상케 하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차내 방음 성능도 대폭 개선되어 정숙성이 뛰어나며 고급 오디오 브랜드와 협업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홀 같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편의 사양은 그야말로 최첨단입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무선 충전 패드, 공기질 관리 시스템, 스마트 글라스 파노라마 루프까지 세세한 부분 하나하나가 럭셔리 SUV로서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운전자는 물론 동승자 모두가 차 안에서 편안함과 즐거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 가격 부분으로 넘어가 보면 2026 GV70은 기본 모델이 약 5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고성능 모델이나 전기 모델, 그리고 최상위 풀옵션 트림은 8천만 원 후반에서 9천만 원대에 이릅니다. 이 가격은 분명 적지 않은 금액이지만 제공되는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럭셔리 경험을 고려했을 때 경쟁 모델 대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 브랜드의 독일 프리미엄 SUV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도 가성비 측면에서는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결국 2026 제네시스 GV70은 럭셔리 SUV의 새로운 기준을 다시 한번 제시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세련되고 당당하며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이고 실내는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을 동시에 담았습니다. 가격은 높지만 그만큼의 가치와 만족감을 충분히 제공하는 차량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차를 단순한 SUV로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럭셔리 아이콘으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2026 제네시스 GV70은 분명 후자에 가까운 모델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